네, 수식어가 필요 없는 그룹이죠. K-팝의 새로운 역사를 써가고 있는 전세계 아이돌 방탄소년단입니다. 네, 자, 입장하고 있는 방탄소년단. 네, 먼저 촬영부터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정면부터, 네, 인사부터 할까요? 인사부터, 네. 네, 자, 정면부터 촬영하겠습니다. 정면입니다. 정면. 네, 오른쪽을 볼까요? 오른쪽. 네, 이어서 왼쪽입니다. 자, 전 세계 팬들을 위해서 사랑의 하트 한번 부탁드릴까요? 정면을 보면서. 네, 사랑의 하트. 네, 사랑의 하트. 네, 팬들을 위해서 하나, 둘, 셋. 네, 자, 오른쪽 보면서 다시 한번, 오른쪽 보면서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네. 아, 제이홉 좋아요. 네. 자, 왼쪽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자, 이야기를 좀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오늘, 네.
안녕하세요.
아, 그래요. 네. 자, 예전에 자주 봤던 친구들인데 요즘 볼 수 없어서, 네, 서운했는데 잊지 않고 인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농담이에요. 자, 우리 방탄소년단 기분이 어때요? 오늘 함께한 소감 얘기해 주시죠.
기분 어때요, 태양 씨? 기분, 아, 마이크 없냐?
네.
예, 아, 기분이요? <laughs> 저희가 이 밑에 올라오는 계단이 있습니다.
네.
아, 예. 여기 올 때마다 이제 항상, 이 계단에 또 왔다, 이런 기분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신인 시절부터 이렇게 계속 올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 오늘도 또 옛날 생각하면서 열심히 한번 흔들다 가겠습니다.
네. 효심으로 돌아가서 옛날 생각하면서 하겠다. 마치 이야기하는 모습이 연설하는 것 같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멋있어요, 멋있습니다. 네. 자, 오늘, 방탄소년단이 준비한 무대 관전 포인트 혹시, 살짝만 얘기해 주실까요? 네.
정말 상상 그 이상의 무대를 준비를 했고요.
네.
아주 멋진 개개인의 매력을 볼 수 있는.